네, 세상에서 가장 인기 없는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server monitor 앱이라는 건데요. 세상에서 가장 인기 없는 앱이 될 게 사용자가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server 담당자들이나 아니면 그 시스템을 모니터 하려고 하는 사람들만 좀 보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면, server monitor 앱을 만든 이유는 최근에 클라우드 스트라이크와 같은 상황에 대한 신속한 대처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이중화가 된 상황에서 테스트를 했다면 어, 금방 제, 대체, 대처가 됐겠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는 많지 않으니까 어, 이중화가 맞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제 모니터링으로 신속한 대처를 하자, 이러한 의도로 만들게 됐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백엔드하고 frontend를 좀 더 잘 이해하고자 만들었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게 된 거는 기존에 이제 치킨 파이트라든가 병정놀이 게임을 만들다가 이제 이번에 만드는 이 server monitor 앱으로 발전을 했고요. 어, 이 게임 치킨 파이트 같은 경우 플레이스토어에 돼 있는데, 모니터링 앱 요것도 좀 잘 만들어서 한번 그 플레이스토어에 한번 위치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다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그 여기 보시면 여기 치킨 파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플레이스토어에 올라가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플레이스토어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 실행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생긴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병정놀이 게임은요, 이렇게 해서 예전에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꽝 해가지고 서로 계급이 높은 사람이 먹는 겁니다. 뭐 오른쪽으로 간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요. 어, 근데 그 요 게임 같은 경우는 추억의 병정놀이 게임은 자바스크립트로만 만들어서 진행이 가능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치킨 파이트 같은 경우도 그, 그 저기 안드로이드 게임 만드는 그 저기 스튜디오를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술적으로 많은 접근이 없었는데요. 그런데 이 모니터링 앱 같은 경우는 백엔드하고 어, frontend를 같이 다루게 되고요. 특히 백엔드 중에 백, 백엔드 중에서도 server 파트가 있고 백엔드 에이전트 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모니터링 앱을 생각하면 이런 거, 이런 지표를 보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 저것보다는 조금 간단하게 여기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네이버 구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server라는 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서버실이 장착이 되어 있고, 뭐 네이버 서비스도 하고 다음 서비스도 하고 카카오 서비스도 하지 않습니까? 그린, 그런데 여기에 이제 각각 server 이름, 아이피, 네트워크 이런 씨피유 사용이라든가 메모리 사용 이런 정보를 모니터링 server, 이 백엔드, 둘 다 백엔드긴 하지만 이, 이쪽 에이전트에서 모니터링 server로 보냅니다. 그거를 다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쪽으로 보내서 개발 그 사용자들이 볼 수 있게 해놓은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여기 이쪽에다가 이쪽에 이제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요. 어, 그런데 이제 구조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이 이 밑에 부분이 백엔드가 되겠고, 그 중에서도 이제 이 모니터링 서버가 핵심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일반 서버에다가 이 에이전트 애플리케이션을 깔아 놓는 겁니다. 그럼 정보를 이쪽으로 보내고 여기서 정보를 필터링해서 안드로이드 앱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앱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정보를 보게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모니터링 서버 쪽에서 기술적으로 조금 보면요. 어, 파이썬에서 더 플라스크라는 프레임워크가 있습니다. 어, 파이썬은 장고가 유명한데 가벼운 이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어, 플라스크를 많이 쓰고요. 그래서 플라스크가 하는 일은 에이피아이 endpoint 역할을 해주고 또 이제 디비 역할을 좀 해줍니다. 그래서 이쪽에 자, 그 이쪽에 어, 에이전트에서 날라오는 정보를 모니터링 쪽에 서버에서 잡아서 그 잘 정제를 하기도 하고 저, 일단은 정, 저장을 하고 해서 이쪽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특이한 거는 이제 이쪽에 모니터링 서버를 virtual environment로 했는데요. 파이썬 virtual environment 구조로 해서 독립성을 유, 유지해서 다른 쪽에 설치라든가 어, 유지 보수를 쉽게 했습니다. 원래 모니터링도 에이전트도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일단 서버만 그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아, 건너뛰어, 아, 그리고 여기 이미지가 조금 나와 있는데요. 이 이미지는 대부분 Creative Commons License, 그러니까 재사용이 가능한 이미지를 사용했고요. 그 출처는 밑에 나와 있긴 합니다. 아, 그렇게 하고 건너뛰어도 되지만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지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가지고 이제 우리 frontend를 만들었거든요. 이쪽 부분에 frontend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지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어, 뭐랄까 지금 코알라 버전이 뜨거든요. 코알라 버전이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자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냥 딱 치면 이게 나오기 때문에 최신 버전이라고 생각해서 기왕이면 최신 버전으로 하려고요. 그런데 문제는 어, 한 일 주 정도를 그 자바 null, java lang null pointer error가 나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그 고생을 엄청나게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Ladybug 저 나중에 이제 그래서 안정적인 올드 버전을 찾아보자 했는데 오히려 그 이후에 나와 있는 불완전한 버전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Canary 이거 칠월 십오일자를 가지고 부랴부랴 다시 만들었습니다. 어, 코드의 이상은 없었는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그 코알라 버전이 그 Gradle 에러를 엄청 많이 만들어내 가지고 꽤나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이 Canary 버전 Ladybug를 까니까 바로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코딩이라는 것은 dependency하고 뭐 라, 어, 라이브러리하고 싱크, 버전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코드 자체만 신경 쓸 수 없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좀 건너뛰어도 되지만 좀 많은 경험이 됐기 때문에 좀 알려드리고요. server monitor 앱을 지금 한번 시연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서버가 되고요. 모니터링 데이터를 gathering, 수집하고요. 이 오른쪽에 두 개가 위아래가 각각 그 에이전트 서버가 됩니다. 제가 구별을 하기 위해서 위에는 여기 보면 에프티피 서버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데이터는 잘 보내주고 있습니다. 뭐 서버 이름이라든가 음 뭐 또 메모리 usage라든가 이렇게 잘 보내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그 에이전트는 어, server name은 에이전트 서버라고 그냥 했네요. 그리고 메모리 usage라든가 이렇게 계속 실시간으로 잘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앱 쪽을 한번 보면요. 앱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쪽을 보면 여기 이제 앱을 앱 화면을 지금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앱 화면이 지금 보이는데요. 이렇게 보이는 앱 화면 중에서 이제 이쪽에 서버, 왼쪽에 server name이 있고 오른쪽에 서버 어, 아이피가 있는데 아이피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제 server name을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그 아이피라든가 네트워크가 on돼 있다든가 usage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보이고요. 어, 에프티피 서버도 한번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아있구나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등록을 해줌으로 인해서 어, 모니터링 하고 싶은 서버를 이렇게 모니터링 하는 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